야, 도현아, 할 거 없냐? 1대1 할래?
아니 왜 나보다 못하면서 왜 자꾸 나한테 승부 거는 거야? 아, 저 넘치 말할 산이 있으면 그게 나야. 박도산.
<laughs>
조조조 그냥 오늘 그냥 불질러줘? 좋아. 와, 이 와중에 자기 혼자 풀강 풀파트.
아, 이거 색깔만 이런 거야, 색깔만.
와, 진짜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 양반.
아, 색깔만 이런 거라니까. <laughs> 저렇게 못 탔죠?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못 탔죠?
안 떨어졌어.
씨발, 땄네.
형 어디야? 먹어.
<laughs> 이 개새.
먹고 떨어져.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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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바나나, 바나나, 오른쪽에. 왼쪽으로 가. 오. 이야, 잘하는데. 이야, 멋있는데. 막 형이 이긴 것 같지? 형이 막 이긴 것 같지?
야, 미안한데 그거 바나나 너가 먹겠는데?
형이 막 그 세상 다 가진 것 같지? 형이 막 세상 다 가진 것 같지? 형이 막 이거 막, 아, 씨. 아니, 다시 해, 이거, 다시 해, 다시 해. 이거 아이템에 부정부패가 있네요.
부정부패라뇨. 알아서 줘, 너가.
아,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어이가 없네.
알아서 줘. 아, 저 노가 탈게요.
형은 보험사에서 전화 올 것 같은데 차 부딪혀가지고 기스 나가지고 보험 처리 때문에.
응, 앞에 물.
아주 귀여워.
족같아요, 족같아요. 님 이거 님 빌드 알아요?
응, 안 타.
고생이요.
응, 안 타는 게 더 멋있어.
응, 아니야. 응, 방어야.
응, 안 타는 게 더 멋있어. 응, 오자마자. 응, 아무것도 못해.
응, 어차피 의미.
응,
응, 대가리.
응, 떨어져?
응, 어차피 의미 없어. 똑같아.
형 먼저 가봐.
응, 꺼져.
형 먼저 가봐.
응, 꺼져.
어, 어, 멋있는데?
<laughs> 아주 큐트해. 귀여워.
악마 같은 새끼.
<laughs> 도현님, 저한테 안 됩니다. <laughs>
못 먹지? 못 먹었지? 화나지? 이거나 안 먹어라 원숭아. 원숭아 이거나. 아. 아니야. 안 아파. 안 아파. 응, 안 아파. 응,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형, 앞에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진다. 센.
응, 꺼져.
형 앞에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진다. 진짜 물 떨어진다. 아이고, 더블이네.
응, 올라갔어.
아이고, 이것도 맞겠네. 아이고, 사인 돌려버리겠네. 아이고, 아프네. 김 사장.
씨파 새끼.
응, 못 잡아. 수고하셨습니다. 응, 못 잡아. 응, 못 잡아. 꿈꿔. 응, 막 될 것 같지. 막 될 것 같지. 막 형이야 막 척척척척 하면서 될 것 같지. 응, 바로 이상한 데 갈렸어. 아무것도 없지. 1등도 없지. 공템 없지. 응, 공템 없지. 애꿎은 물폭탄만 나오지. 응, 실드해버렸지. 응, 수고했지.
아씨! <laughs> 이 새끼 와리 갔다. 응, 너 이거 악마 조절 못해?
응, 할 수 있어. 완벽하게 탔지?
<laughs> 존나 느리죠, 근데? <laughs>
뭐해? What are you doing, 쌍수? 또, 그 뭐야, 사인 돌리겠지.
응, 돌릴 거야, 개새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 도현님 고생하셨고요.
응, 아니야, 탔어. 아, 씨발, 기다려.
<laughs>
아, 기다려주세요. 제발. 네? 제발.
어이구, 이 개새끼 파리하다 어떻게든 지름길에서 한번 써보려고 이 쓰레기 새끼.
아, 갸라시!
어이구, 이 새끼요. 아, 씨발놈아.
Oh, hello, 쌍수! I'm 도현.
아, 씨!
바나나 먹었죠? 아, 뒤로 꺼져. 꺼져. 응, 아무것도 못, 아무것도 못.
아, 개새끼.
쌍수야, 바나나 먹자. 롤롤롤롤롤 이러이러이러이러. 아이고, 못 먹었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그럼 간다 진짜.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들어가봐, 성민아.
상현이 롤 30 찍어주고 올게.
김상수. 그래.
어우, 씨발 새끼.
고생했어.
고생했어.
얘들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어우, 개새끼. 어우, 씨발 존나 시끄러워.
얘들아 다음에 오면 형이 밥 시방템.
<laughs>
아, 형 사이드
아, 씨발려나.
사라져.
아, 씨발려나. 야, 아, 씨발, 야.
사라져.
형, 너 어차피 나 여기서 나 지름길 못타? <laughs> 꺼져. 아, 씨발놈아! <laughs> 수고야.
좆됐다.
수고야.
아, 기다려.
이 새끼 아이템 하나도 없어.
응, 우주 있어. 응, 우주 맞아.
<laughs>
응, 앞에 있어.
기다려줄게. 뭐 하세요?
응, 맞았어.
아니, 안 오세요?
응, 맞았어.
야, 지름길, 지름길.
응, 사라져? 응, 아니야. 어이구, 아프네. 어이구. 어이구, 돌리네. 어이구. 어이구, 뻔한 물. 어이구. 어이구, 나 쨘다. 어이구. 어이구, 거리 안 된다. 어이구. 어이구, 많이 모다. 어이구.
<laughs> 나 아이템 뭐 있어? 아, 아이템 뭐 있냐고!
<laughs> 먼저 가세요, 형님. 밀어드릴게요, 형님.
아, 나 아이템 뭐 있냐고!
형님 가세요, 형님.
아이템 뭐 있냐고!
형님 먼저 가시죠. 왜, 뭐 동생이 먼저 갑니까, 형님. 형님 먼저 가세요. 꺼져? 꺼져? 응, 꿈깨? 응.
아, 씨! <laughs> 개새끼야. 아.
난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응, 가능해. 응, 가능해. 아, 그거 왜 뜨냐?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뭐하니?
야, 나 아이템 3개 먹었거든?
바보 멍청이.
꺼져.
똥개야. 물 치려고, 물 치려고 뻔하지, 바보 멍청아.
<laughs>
이거나 먹어, 이 멍청이. 아이고, 참 없어. 아이고, 빨고 왔어. 응, 나 빠질 거야?
게이드?
응, 오주 맞아?
응, 안 아파?
응, 똥 받고 있어. UFO 개 아파? 외계인들. 아이고, 도망가. 아이고, 바나나 어디에 깔렸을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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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고, 안 깔렸네. 착한 아이네. 음식물 쓰레기 길거리에 안 버리고. 숲속을 걸어. 아이고, 상수어린이 쓰레기 버리면 안 되지. 이놈 새끼 뗐지. 한 번 더 뗐지. 이렇게 이 새끼.
<laughs>
대가리 딱 대. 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 이리와, 이리와 상설이니 이리와. 바나나는 버리면 안 돼. 바나나는 어디에 버린다? 이런 쓰레기통에 버린다. 어이구, 어이구, 맞았어. 아이고, 아파, 상설이니.
아, 멈춰줘. 아, 멈춰줘. 아, 멈춰줘.
괜찮아요.
아, 진짜로.
바나나도 먹었으니까 금방 없을 거예요, 우리 어린이.
아, 멈춰줘.
기다려줘요?
예.
부탁하는 말투로 해.
아, 제발요. <laughs> 아, 제발요.
그래. 그래, 이 새끼. 아이, 공템 쏘지마, 임마! 너 있는 거 싹 다 깔아. 안 깔아?
와, 배은망덕하는 학생이 있군요. 너는 파라고요?
씨발. 아, 씨발, 어이가 없네, 오늘.
상소리니 여기서는 뒤집을 수가 없어요. 천사도 있어요. 장금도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